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팀장입니다. 저는 지금 경인 아라뱃길 계양역, 여기 되게 유명한 장소인데요. 여기 저거 보이시는 거는 계양산이고, 저거는 공항철도 계양역, 그리고 인천 지하철 연계 노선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 유명한 잉어상, 그리고 저거는 저희 집사람이 지금 윤지선 명인님이 전시하고 있는 디자인 큐브라고 하는 전시장입니다. 여기는 계양문화원에서 관리하고 있고요. 만들어준 거는 수자원공사에서 만들어줬고, 여기 관리도 다 수자원공사에서 하는데 아마 계양구에서 관리를 다 이전받지 싶어요. 이렇게 아라 갤러리, 아라천 디자인 큐브라고 하는 갤러리입니다. 관람객들이 톡톡 들어와 계신데, 짜잔, 어디 보자. 여기는 창고, 2층은 사무실. 예전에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할 때는 2층에서 이제 수업도 하고 그랬었어요. 짜잔. 궁중모란도, 이것은 은사시나무, 이것은 제비의 꿈, 제비나비의 꿈, 여기 제비나비, 여기 제비나비고요. 이것은 통일의 기쁨, 그리고 이것은 낙지발 칠보놀이개, 이것은 사계 2013 단상이라는 작품이고, 이것은 해바라기 약장과 화목문 땅이 문자도, 이것은 은나무 사계 2006, 그리고 이것은 오, 시그니처. 슉.
이거를 붙이시는 게 안 나요? 들떠 있는데 작품 이런 게 설명이요?
이 밑에가 투명이라
여기다 붙이면 되잖아요, 그냥.
테이프, 이대로 테이프로 이렇게?
아니, 테이프 이거는 스티커가 아니에요?
투명이라고요. 스티커인데 투명이라고요.
아, 안 보이니까?
네.
아, 그렇구나. 그럼 테이프로 붙이시는 게 어떠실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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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러면
아, 출연하고 싶어서 왔다 갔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테이프 가방 안 갖고 왔는데 오늘?
무궁화 장신구.
테이프 안 가져왔어요.
오, 이렇게 은으로만 된, 예, 장신구지만 여기다가 칠보를 입히면 이렇게 컬러풀하게 변신을 하죠. 칠보공예는 은이나 금이나 동 같은 금속 바탕에다가 유리질의 유약을 800도씨에서 녹여 붙이는 공예인데, 아까 보신 것처럼 예뻐서 심미적인 역할도 있지만 그 금속 표면의 산화를 막아주는 코팅 역할도 하죠. 그죠?
네.
네. <laughs> 이것은 홍학나무. 저것도 홍학나무예요?
아니에요.
전 소나무처럼 생겼는데.
네.
이것은 달과나무. 그리고 이것은 연꽃이네. 훑어보고 이것이 제주의 슬픔? 막 슬퍼 보이네, 그죠? 동백꽃이죠?
네.
이렇게 작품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40cm에 60cm 금속 작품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 유튜브 채널에 올릴 건데 말 한마디 넣어주시는 게,
뭐라고 될까요?
여기서 가장 애착이 가는 거, 오늘, 네, 오늘 바빠요.
오늘 today.
빨리 말씀하세요. 네.
잘 모르겠어요. 다 마음에 들어요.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 어제 좋았던 거.
없어요. 어제 좋았던 거 홍학나무.
홍학나무 왜요?
아니, 궁금해해서
네.
구청 주무관님이 어제 왔었는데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선생님은 보니까 그림을 밑그림 이제 그날 토요일에 체험 한번 해보셨다고.
네. 네. 아, 지난 국악제 때?
네, 네. 그래서 한번 해보셨다고 그 작품을 보시더니 선생님은 그림을
이쪽으로 오시면 얼굴이 더 환하게 보일 거예요.
다이렉트로 이렇게 그리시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제가 그렇게 작업을 하더라고요.
네, 밑그림 없이, 그쵸? 밑그림. 네, 그죠. 밑그림 없이 작업하시니까.
예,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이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됐어요.
네. 네.
느낌이 좋다고. 그래서 내가 이 작품을 보고, 아, 이거는 이 나무들을 검색하다가 나온 건데 이게 참죽나무예요.
그건 누구 사진인데? 네.
어제 내가 삼나무라고 잘못 안내를 했는데 이 잎사귀가 이 색깔이라 그랬더니 신기해하는 거예요.
아, 네.
핑크색 잎사귀라는 게
핑크색 잎사귀 나무 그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거 있나요?
잘 없죠.
단풍은 저렇게 빨갛고.
네, 단풍은 빨간색이죠.
네.
이게 그래서 너무 인상적이라서 이거를 그렸다 했더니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되게 놀라워하시면서 너무 좋다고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그거는 저작권에는 문제가 없는 거죠? 어차피 다른 나무니까.
그쵸.
예.
네, 이거 그냥 자 나무를 그린 거니까 표현을 한 거니까.
그러면 관람객들이 제일 유심히 보는 거는 뭐예요?
역시 사계하고 참 저거 사시나무요.
어떤 사계를 유심히 봐요?
사시나무. 이 사계하고 이것도 유심히 보는데
이사. 이거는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팬시한 느낌이죠.
이게 팬시한 느낌은 아니죠?
엽서 같은 그런 예.
아, 사이즈가 그래서. 응.
저거랑 이사계도.
응. 이사계도 유심히도 보시고, 아, 내가 저번 날에 잘못했는데 산수유.
네.
그저께 제가 갑자기 산수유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다른 거라고 설명했던 기억이 있어요. 요거는 보시는 분들은 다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고, 예.
네. 이건 나도 볼 때마다 맘에 들고, 어제도 그 유튜브랑 그 이미지로 강원도의 사시나무 숲을 보는데 이 그림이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구매 의뢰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그럼 저것도 되게 유심히, 요 나비도 되게, 예, 되게 유심히 보시는 분들이 있었고, 요 작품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은 요렇게 장신구를 좀, 이거 너무 마음에, 난 이런 거 너무 좋아하시면서 보시는 분도 있었고 그랬어요.
제비나비. 예. 예. 예전에 이렇게 장신구를 액자에 놨던 갤러리, 오, 배 지나가네. <laughs>
<laughs> 의식의 흐름 뭐?
그 뭐지? 그 장신구를 막 아, 중아트 갤러리라고 업체 있었죠.
네네네.
예. 그 생각이 문득 나네요.
네.
이거는 가격이 안 써 있으니까 뭐 비싸겠지 뭐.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려고요.
팔지 말고 잘 모아두세요. 이렇게 전시만 열심히 하시게.
전시해보니까 작품 팔면 좀 힘들겠더라고요.
예.
<laughs> 아, 다시 그리기 너무 힘들어요.
예.
이렇게 이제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한다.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힘들게 작업했다. 근데 이제 도록에는 넣었는데 제가 갖다 걸지 않은 작품 중에 이제 예수님과 열두 제자는 사이즈를 대략
그거는 뭐 판매된 거니까.
이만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제 그게 사이즈를 궁금해 하셔서 얘기해 줬더니 아, 그런 건 어떻게 하냐고.
네.
근데 나도 다시 하려면 이걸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재료비도 뭐 엄청나게 들고.
이대로 편집 없이 올리겠습니다.
어제.